보리굴비를 다섯 마리나 담가 놨어요. 아유? 그래서 이제 이 쌀뜨물에다 담갔어요. 쌀뜨물에 쌀뜨물에 담. 예, 보리굴비 여태 손질했네. 다섯 마리를 이십사 시간 동안 쌀뜨물을 담가놨다가 그냥 지금 비닐 여태 비닐 긁어서 다듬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찜통에다 찌려고 어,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와, 잘 쪄졌어요. 이제 굴비를 이렇게 뼈를 발리겠습니다. 뼈를 다 발려서 잘 쪄졌네. 보리굴비 껍질도 까고 뼈를 이렇게 싹 발려서 다섯 마리입니다. 이게 다섯 마리인데 뼈를 다 발렸어요. 이렇게 발려내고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서 무쳐보야, 무쳐보겠습니다. 뜯어서 고추장을 양념해서 무쳐보겠습니다. 고추장으로 담은 고추장, 다진 마늘, 이것은 꿀입니다. 꿀 작은 국자로 한 국자. 다시다도 조금만 넣어요. 다시다. 아이고, 조금 많이 들어갔나? 아, 조금. 그리고 통깨, 통깨. 요거 참치액젓이에요. 참치액젓 조금 씻어서 씻어서 이걸 부어서 이제 무칠 겁니다. 양념을 다 쏟아붓고 무칩니다.
음. 마지막으로 들기름을, 들기름을 좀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봤습니다.